여러분 반갑습니다. 정해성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추억의 즐거운 생활 1학년 2학기 6번 콘텐츠는 단풍잎입니다. 가을이라는 거, 가을 콘텐츠죠. 예, 2학기라서 가을부터 시작하니까 가을 콘텐츠가 벌써 나왔네요. 뭐 언제 들으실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을이라 생각하시고 가을 콘텐츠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란 가을 하늘이라는 동요를 오늘 부르면서 마칠 건데요. 이 단풍잎에 대한 콘텐츠를 제가 교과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풍잎과 관련된 콘텐츠인데 지금 학교 운동장에는 운동기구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때만 하더라도 운동기구가 많았었죠. 거기에다가 한번 매달려 보고 또 철봉에다가 매달려 보고 뭐 정글짐에다가 매달려 보고 막 그랬었죠. 지금 애들은 매달릴 수 있는 애들이 우리 때보다 적을 거예요. 예, 없다라고 얘기는 안 합니다. 우리 때보다 적을 뿐입니다. 예, 그러한 체육 활동이 있고요. 나뭇잎을 그려서 꾸며봅시다 해가지고 미술 활동도 나와 있네요. 그리고 움직이는 물체, 공을 튀겨보고 던져보고 해봅시다 라는 컨텐츠도 있었고요. 재미있는 식물을 상상해서 한번 여러분들의 상상의 나래를 그림으로 한번 펼쳐봅시다 해가지고 미술 활동도 재밌게 교과서에 실려져 있습니다. 오늘 부를 파란 가을 하늘이라는 노래는요, 김공선 선생님이 작곡하시고 어효선, 그 유명한 어효선 선생님께서 가사를 쓰셨죠. 물론 그 전에 있던 작사가 분들도 훌륭하신 분들 많아요. 근데 어효선 선생님은 진짜 어른들끼리 있으니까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뭐예요? 동시계의 완전한 레전드죠. 예, 어효선 선생님께서는 수많은 명 동시를 많이 만드신 분입니다. 어떻게 알았냐면 저는 초등학교 때 어효선 선생님의 동시 작품을 엮어서 만든 책을 사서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진짜 레전드 동시들이 많습니다. 파란 가을 하늘뿐만 아니고요. 아마 어버이 은혜인가 어머니 은혜인가 그 노래도 아마 어효선 선생님께서 가사를 쓰셨을 거예요. 하여튼 아마 하늘나라 동화도 어효선 선생님 작품인가 그런 것 같은데, 여하튼 유명한 동시들이 많아요. 이 어효선 선생님 같으신 분들은. 그래서 이러한 것들도 제가 배경 지식으로 알려드립니다.
일단 이 파란 가을 하늘은 세 박자곡입니다. 그래서 4분의 4, 세 박자곡이고요. 그래서 한 마디 안에 4분음표가 3개 들어가 있으므로 어떤 리듬? 쿵 짝짝 쿵 짝짝 리듬이 되겠습니다. 탬버린 갖고 온다고 했는 걸 깜빡했네요. 트라이앵글은 한 방만 치시면 됩니다. 아, 근데 되게 복잡하네요. 1마디부터 8마디까지는 트라이앵글이 한 방만 치면 되는데 나머지 마디 9마디부터 마지막 마디까지는 두 마디를 주기로 해서 찡찡찡찡 찡찡찡찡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요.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시겠죠? 예. 그렇게 리듬을 세 박자 세 박자 연달아 치고 한 박자, 세 박자 연달아 치고 한 박자 이렇게 연주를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탬버린은 어떨까요? 탬버린도 1마디부터 8마디까지 다르네요. 1마디부터 8마디, 8마디란다. 1, 2마디, 5, 6마디 같은 경우에는 두 박, 세 박 치고요. 그리고 3마디랑 6마디는 트레몰로라고 해서 탬버린 흔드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세 박 내내 흔드는 겁니다. 나머지는 두 박, 세 박만 치시면 되고요. 그래서 세 번째 마디, 여섯 번째 마디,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마디, 10번째 마디, 마지막 줄의 첫 번째, 세 번째 마디에는 트레몰로를 치고 나머지 마디에는 두 박, 세 박만 치시는 겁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거기에 대한 자세한 것까지 설명을 하려면 시간이 다 가기 때문에 우리 멜로디부터 먼저 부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마디마다 숨표가 들어가 있네요. 예, 왜? 쉼표가 없기 때문에 숨표가 넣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숨표가 없으면 우리 노래 처음부터 끝까지 숨 안 쉬고 계속 불러야 돼요. 무슨 한 호흡 챌린지도 아닌 좀 철진한 한 호흡 챌린지를 하게 되는 그러한 불상사가 생기기 때문이죠. 숨표 꼭 지켜주시고 두 마디마다 숨표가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1절, 2절 연달아서 멜로디 부르고요. 반주 입혀서 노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란 가을 하늘 아래 단풍잎을 밟으며 바구니 끼고서 밤을 줍네. 가을도 밤처럼 익어가네. 2절. 파란 가을 맑은 바람 따스운 햇빛 받으며 장대를 들고서 감을 따네. 가을도 감처럼 익어가네. 자, 이제 반주에 맞춰서 불러볼게요. 파란 가을 하늘 아래 단풍잎을 밟으며 바구니 끼고서 밤을 줍네. 가을도 밤처럼 익어가네. 파란 가을 맑은 바람 따스운 햇빛 받으며 장대를 들고서 감을 따네. 가을도 감처럼 익어가네. 감사합니다.